지하철 노선 이 Express를 타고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왔습니다. 우와, 나인원원을 생각하면 끔찍하네요 정말. 호텔이 여기 근처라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호텔로 빨리 가서 짐을 풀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나고 좋네요. 응? 자, 여기는 뉴욕 Financial District에 있는 레지던스 인 포인트 오만 포인트로 숙박을 했고요. view는 뭐 이렇게 썩 좋진 않은데 그래도 이것저것 큰 건물들이 보이네요. 특별히 요리를 해먹진 않을 건데 그래도 요리 도구들하고가 있어서 조금 더 자유롭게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내가 기분이 좋은지 <laughs> 팔짱을 꼈습니다. 역시 잘해주고 봐야 됩니다. <laughs>
아이고. 어, 높이 벗어.
지금은 저녁에 브루클린 브릿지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브루클린 브릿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보, 세 번째 걷는 건가? 여보도 많이 왔었구나 여기. 행복합니까? 남편 사랑하십니까? 남편 사랑하십니까? 네, 한 번만 해줘.
아니요. 그냥 물어보지 좀 마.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브루클린 브릿지가 있고 옆으로는 맨하탄 브릿지가 있고 사랑하는 아내도 있고. 브루클린 브릿지 위에 올라와서 맨하탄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저쪽 끝에 월드 트레이드 센터도 보이고 커피 마시고 있는 십오 년차 주부 아줌마. 또 가봅시다. 햇볕 때문에 또 예쁘네요 오늘. 브루클린 브릿지 옆에 맨하탄 브릿지도 보이고 하고요.
밑으로 자전거 도로도 있고
자전거 도로야? 오,
위로는
자전거 도로야?
아, 이게 원래 옛날에는 여기 위에가 자전거 도로였는데 도로 하나를 막았네. 몇 년 전에는 여기 나무 위가 반은 자전거 도로였는데.
사람들 더 편하게 다니네.
뉴욕에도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브루클린 브릿지에서 또 있는데 저 멀리 자유의 여신상도 보이네요. 나와라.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만히 멍 때리고만 있어도 좋습니다. 십오 주년 뉴욕 오길 잘했습니까? 남편을 사랑하십니까?
아, I love you.
어우. <laughs> 이게 좋단다. 아유 참. 아우, 행복합니다.
확실히 실제로 낫다, 사진이.
그럼. 날이 많이 저물었습니다. 맨하탄으로 돌아가는 길. 아내가 먹고 싶어하는 랍스터를 먹으러 첼시 마켓에 왔습니다. 아, 여기다. Marketplace. Marketplace.
주문해달라고.
Nine starts here.
자자자, 우와.
우와.
오, 괜찮다.
아내가 좋아하는
우와.
랍스터입니다. 이 조그만 거 하나가 사십사 불 tax하고 해서 근 오십 불 하네요. 맛있게 드십시오.
먹어도 돼?
어, 먹으면 돼.
와, 와, 살 많아. 와, 그래?
한 입에 가득 넣어봐. 어.
버터 같은 거 발라야 되지 않아?
아, 버터 있지. 거기 저것도 뿌려도 되고.
어? 버터랑 그거는?
레몬 뿌려도 되고. 아니, 찍어서 먹어.
내가 먹어.
어, 많이 먹어. 여보를 먹방녀로 만들어야 되겠다. 맛있어? 아이, 잘 먹네.
버터 맛이
아우, 잘 먹네. 여보가 뉴욕을 좋아하네.
살이 이거 끝이야?
어?
살이 이거 끝이야?
<laughs> 또 찍게 하고 있잖아. 어,
두 번째. 하나 먹고.
자, 또 먹겠습니다.
우와. 책가방 메고 있으니까 되게 이상하다. 아, 얼굴이 안 나와. 너무 많이 뿌리지 마. 벌써 뜯었어?
여보 먹어봐.
자기 먹어, 먼저. 아니, 나 소금 뿌려 먹을 거야.
그건 없어.
응.
자,
아.
아이, 잘 먹네.
맞아, 이거 찍어 먹는다고 했잖아. 와.
잘
와.
여보가 먹어.
하나만 줘. 와. 너무 많아.
자, 나도 하나 찍어. 이거를 듬뿍 묻혀서 새우새우 새우새우.
어? 우와. 이거
깨끗하게 다 해치웠습니다. 맛있었습니까? 다음에 한 이십 주년 때 또 옵시다.
어?
이십 주년 때 또 옵시다. 오 년 후에. 바이바이. 배가 부르니 기분도 좋네요.
이거 와, 뭐야, 풍선이.
응?
원래 이랬나?
<laughs> 젤라또.
뭐? 뭐?
<laughs> 오늘 신났습니다, 우리 여보.
왜 이래?
야, 십오 주년이라고 남편이 뭐.
꺼, 꺼. 아니야, 이거 자기 먹어. 나 딸기 먹어.
응, 여보 많이 먹어.
자기가 먹는다고 딸, 피스타치오 나 너. 카메라 했다고 그런 거야? 응. 이게,
첼시 마켓을 나가서,
하이, 근데 아이스크림 맛이 아니라 젤라또 맛이 나네.
응? 젤라또지.
음, 맛있는데?
내가 젤라또 전문가인데.
피스타치오?
맛있게 드십시오.
피스타치오 맛있다.
맛있지, 왜?
맛있네.
사람들이 모른다니까.
음, 이렇게까지 다.
피스타치오가 엄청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피스타치오.
엄청난 맛이야.
맛있다.
응? 어딘지 알아?
몰라, 전혀 알지.
어?
아, 유튜브 가잖아.
맛있어요?
아, 맛있어. 뭐, 뭐지?
오늘 결혼기념일 일정 빡빡한데?
아, 힘들어.
여기는 하이라인입니다.
산책하기 좋은 곳이네.
어디까지 연결돼 있더라?
어떻게?
뭐 있지?
그냥 의자 있던 데 아닌가 여기? 어, 저, 저거구나.
이거 그지?
참 잘 먹네. 응. 참 잘 먹어. 하이라인이 다 좋긴 한데 밤에 오니까
자기는 나 커튼
사생활이 너무 침해될 것 같네요. 저기 의자에 앉아있고 소파에 앉아있는데
그거 진심이야.
여기도 어떡할 거야 여기. 야, 이건 다 보이잖아. 너무. 아, 이거 안 좋다. 이 사람들은 좋은가?
좋지, 바깥 내다보고.
아니지, 프라이버시가 안 되는데.
아니, 커튼 좀 다니까.
커튼 다 보이는데? <laughs> 일하시는 분들.
어, 여기는 아니지. 여긴 집이 아니니까 약간. 어, 이렇게 문 비어가지고 있는 거야. 여기 무슨 회사인가 봐. 어, 회사 다니는 거 같아. 회사네. 와, 이게 뭐야?
밤에 그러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날씨가 지금은 너무 좋아서 이거 누려야 돼, 날씨를.
너무 좋지. 이제 생각이 난 게 옛날에 여기가 기찻길이었는데 기찻길을 이제 기차가 안 다니니까 그 라인을 하이라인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의 산책로를 만들어줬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여전히 이 사생활 침해는 문제가 될 것 같긴 하지만
응, 날씨가 이렇게 완벽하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앞에 가시는 분 오늘 행복하십니까? 아유, 아직까지 욕을 한 번, 한 번도 안 먹었습니다. <laughs> 여행 가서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십오 주년은 돼야, 십오 년 경력은 돼야 혼을 안 나나 봅니다. 텍사스에서 보기 힘든 view죠. 뭐 한국이었으면 육교를 걷는 듯한 느낌인데.
여보, 우리 십육 주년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겠지?
아, 물 흘리지 사람들 어떻게 하는 거야?
행복하게 잘 삽시다. Happy anniversary. I love you.
끝나고 있어?
어?
Anniversary 끝나고 있어, 이제.
어.
그럼 바로 이제 본색 드러나.
오늘은 여보가 주인공.
왜?
이제 곧 내 생일인 거 알지?
<laughs>
<laughs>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삼 년 만에 베스를 다시 찾았습니다. 문을 닫은 시간이고요. 처음 봤을 때는 좀 크게 느껴졌는데 삼 년 만에 다시 오니까 엄청 크진 않네요. 또 모양이 특이해서 이게 삥 둘러져 있거든요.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